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대표 TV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제 최근에 그 정부가 이제 곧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게 되는데, 이 최저임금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언론 기사에서도 보면 뭐 최저임금을 좀 손을 본다라는 검토에 들어갔다라는 기사들이 계속 올라오는데, 이런 부분들 최저임금이 어떻게 변경이 되고 이제 어떻게 바뀌게 될지 한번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만한 그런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최저임금하고 연관이 돼서 또 우리가 현장에서 사업주나 근로자가 좀 항상 알쏭달쏭 헷갈려하는 그런 기준에 대해서 좀 오늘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는데, 뭐냐면 수습기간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규정에 보면 수습기간 중에는 최저임금의 90%까지를 지급할 수 있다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수습기간이라는 게 도대체 기간이 언제고 얼만큼이 수습기간이고 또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뭐 사업주도 그렇고 근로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항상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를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 테니까요. 좀 헷갈리셨던 부분들 영상을 통해서 좀 정리하시는 그런 시간으로 좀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금방 말씀드렸듯이 수습기간에는 90%까지를 최저임금의 90%까지를 지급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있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약간 조건에 따라서 가능한 경우도 있고 이제 불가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0%까지를 지급해도 되는 상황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1년 이상의 계약기간이나 계약기간이 없는 무기계약직, 그러니까 1년 이상의 계약을 하거나 계약기간이 없는 그런 근로자들이 해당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꾸로 생각하면 1년 미만으로 계약한 단기 계약직 있죠. 그런 단기 계약직 근로자들은 최저임금의 90%까지를 수습기간이라 하더라도 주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일단 90%까지 줄 수 있는 경우는 1년 이상 혹은 계약기간이 없이 계약한 그런 근로자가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습기간인데 이 수습기간도 뭐 회사에서 정하기 나름일 건데 뭐 6개월을 정할 수도 있고 2개월을 정할 수도 있지만 이 90%까지를 줄 수 있는 기간이 또 정해져 있습니다. 그거는 3개월까지는 90%까지를 줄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또 금방 생각난 건데 기존에 이렇게 근로계약서 같은 것들을 보면 80%까지 줄 수 있다 이렇게 막 임의적으로 계약서를 쓰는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 제가 뭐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노동법, 근로기준법은 임의적으로 근로자와 사업주가 임의적으로 계약하는 것들은 그거는 인정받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정해져 있는 대로 하셔야 됩니다. 최저임금의 90%까지를 3개월까지 줄 수 있다. 조건은 1년 이상의 계약을 하거나 계약기간이 없이 계약을 한 경우 해당이 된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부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단순 노무직이 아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말씀드리면 단순 노무직은 수습기간의 90%까지 이렇게 최저임금을 낮춰서 줄 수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90%까지를 줄 수 있는, 최저임금의 90%까지를 줄 수 있는 수습 근로자는 어떤 사람이냐? 1년 이상 혹은 계약기간이 없이 근로한 사람, 그리고 3개월까지 그렇게 줄 수 있고 단순 노무직이 아니어야 된다. 이렇게 세 가지를 정리하시면 좀 간단하게 핵심만 정리하시는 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수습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최저임금의 90%를 주면 안 돼. 최저임금의 100%까지를 다 이상을 다 지급해야 되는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아까랑 우리가 거꾸로 생각해 보면 되죠. 1년 미만의 계약 기간을 전한 계약직 근로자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이분들은 90% 주면 안 되고 100% 이상 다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당연하겠죠. 3개월을 넘기면 안 된다. 3개월이 넘어가면 이제 90%가 아니라 100% 다 최저임금의 100% 이상은 다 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게 단순 노무직. 단순 노무직이라고 하면은요, 100% 이상을 다 주셔야 된다. 이 단순 노무직이라고 하면 한국 표준 직업 분류표상에 대분류상에 이제 나와 있는 건데, 단순 노무 업무 직종은 숙련 향상 필요성이 낮기 때문에 수습기간을 운영하는 게 불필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단순 노무 업무직에 들어가면은 이분들은 최저임금의 90%를 주시면 안 된다. 100%를 다 처음부터 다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단순 노무 업무를 한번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건설 같은 경우는 건설 및 광업 단순 종사원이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운송 쪽에서는 택배, 그 다음에 배달원, 그리고 하역 및 적재 단순 종사자, 이삿짐 운반원 이런 분들이 해당이 되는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단순 노무 업무기 때문에 최저임금의 90% 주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제조 쪽에서는 수작업 포장원, 제조업 단순 종사원, 제품 단순 선별원, 그 다음에 청소원, 환경미화원, 그리고 재활용 수거원, 건물관리원, 검표원 등 아파트 경비원, 그 다음에 가사도우미, 육아도우미, 그리고 주방보조원, 패스트푸드 준비원, 주유원 및 판매 관련 단순 종사자, 그리고 주차관리원, 세탁원. 지금 말씀드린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단순 노무 업무기 때문에 최저임금의 90%까지 이렇게 낮춰서 주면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가지로 나눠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항상 뭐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다시 해드리면, 최저임금의 90%까지를 줄 수는 있다. 다시 대신에 3개월까지는 줄 수가 있다. 그럼 그런 분들은 근로계약이 1년 이상이거나 근로계약 기간이 없이 계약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단순 노무 업무에 종사하면 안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아시면 아주 간단하게 핵심만 정리해 드렸으니까 이렇게 아시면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좀 이런 부분들이요.
매번 우리가 이제 근로기준법이나 이런 거를 보고 살질 않기 때문에 항상 헷갈립니다. 또 헷갈리면 찾아봐야 되고, 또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또 최근에 변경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최저임금과 수습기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좀 관심 갖고 요 포인트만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최저임금에 대한 부분이 좀 개선이 될 지금 여지가 좀 보인다. 지금 그런 것들이 기사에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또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또 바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